십이 경주 혼합이군 천이백 핸디캡 경주, 어, 상당히 빠른 경주죠. 이 경주도. 자, 이 차 학승군에 걸려있는 말은 이 번 지오스타입니다. 어, 선행은 사 번 피닉스선, 어, 십 번 문학 아리아리 이런 말들이 나갈 거예요. 어, 어, 잠시만요. 제가 잘못했네요. 음, 문학 아리아리, 피닉스선, 뭐 페네트로, 신돌격 이런 말들이 선행을 나갈 겁니다. 어, 이 경주도 상당히 혼전이에요. 음, 대길 배당이 뭐 한 이것도 일곱, 여덟 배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페네트로, 문학 아리아리. 아, 얘가 조교는 상당히 좋거든요. 하, 근데 이 조교 전개가 좀 잘 안 나와서. 자, 우선 좋게 보는 말. 어, 제가 승부를 하는 이유는 탭 펜션드 때문에 승부를 합니다. 이게 지금 음, 이 번 지오스타, 어, 피닉스선, 페네트로, 어, 문학 아리아리 이런 말들이 엄청 팔릴 겁니다. 피닉스선 제가 지금 계속 지워드리고 있죠. 피닉스선 이거 제가 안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이거 우리 지워서 재미 본 거 아닙니까? 이 경주 땡큐 찰리로 안 돼요. 피닉스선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피닉스선 자체를 추천도 드리지도 않았던 겁니다. 이 경주도 마찬가지고.
뭐가 이렇게 얘가 센 말이라고 자꾸 얘를 이렇게 잡아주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. 십팔 조, 어? 십팔 조 말이면 다 됩니까? 자, 여기 대가리는 저는 얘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테패션드. 얘가 팔리든 안 팔리든 얘도 팔릴 거예요. 피닉스선이 나가면, 나가, 자, 나간다고 보자고요. 얘를 가만히 둘 것 같습니까? 이 지금 빠른 경주에서 문화가 아리아리 얘가 가만두질 않을 겁니다. 나이 여섯 살 먹은 저런 말들 그 인기 모은다고 이렇게 믿지 마십시오. 피닉스선을 봐야 될 것 같으면 페네트로를 봐야죠. 페네트로. 싱싱한 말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, 이거, 이것도 제 관리마예요. 골든게이트. 안 됩니다. 이 편성에서. 이 테패션도 센 말이에요. 제가, 어, 이 경주도 기억하시죠? 여러분들? 저희 다 단방으로 이거 맞춰드린 경주 아닙니까? 얘는 삼복승만 가져가라. 이 세 마리밖에 제가 말씀 안 드렸어요. 기억나시죠? 테패션드, 테패션드 센 말입니다. 약한 말이 아니에요. 이때는 삼성동행이 너무 컨디션이 좋았습니다. 그 뒤로 제가 삼성동행 추천드리는 거 보셨어요? 승부 의지도 강했고 삼성동행이 이때는 진짜 컨디션이 좋았습니다. 울트라 펀치는 조상범의 의지를 본 거고, 그렇기 때문에 테패션드를 지웠던 건데, 어, 테패션드가 이제는 뭐, 승, 저 뭐야, 얘, 얘가 약한 말, 그 쉽게 얘기해서 꼬랭지를 말 필요가 없는 편성을 만났다라는 거예요. 자, 팔. 저 진짜 웬만하면 마지막 경주 아시지 않습니까? 어, 최범현, 어, 이혁, 어, 임기원, 뭐 얘네들 놓고 하는 거 아실 거예요. 마지막 경주 웬만하면. 근데 어, 이 경주 자, 뭐 경마가 맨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? 어, 태페 말, 말, 그 뭡니까? 말의 능력을 믿고 가자.
이게 몇 배가 나올까요? 열 배 이상은 나올 텐데. 문화가리아리 잘 뛰죠. 자, 승급전에 상대는 세요. 센데 어, 잘 뛰고 있다. 그리고 페네트로 여기서 배당을 노려야, 한, 한 마리를 노리, 노린다면은 역전의 우승, 이 정도. 음, 역전의 우승이 말이 좋아요 지금. 제가 조교 전문가는 아니지만 말이 좋습니다. 말이. 제가 뭐 문세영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? 근데 말이 좋아요. 말이. 아, 이게 지금 인기도가 어떻게 갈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골든게이트도 이, 여기서 좀 이렇게 잡아, 잡아놨네요. 자, 태, 테패션드는 인기가 오 위고, 문화가리아리가 여기에는 이렇게 또 잡혀있네요. 페네트로가 인기 일 위고, 역전의 우승은 거의 인기가 없을 거예요. 역전의 우승은. 음, 이렇게 한번 승부를 해보고 싶다. 테패션드는 어, 잔뼈가 굵은 말입니다. 이 군에서 어, 센 상대들하고도 충분히 경쟁을 했다. 자, 육 번 페네트로, 십 번 문화가리아리, 얘네들은 어, 검증의 무대를 검증, 검증을 받아야 되는 시점이다. 그렇게 보는 거죠. 어, 피닉스 선은 여러분들 들어오면 우리 못 맞추는 겁니다. 들어오면. 근데 문화가리아리가 바그로니가, 바그로니 스타일이 또 그렇지 않습니까? 어, 문화가리아리가 가만두지 않을 거다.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정리하고요. 음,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토요일보다는 일요일이 재밌습니다. 자금 관리 잘 하시고요. 이거 좀 승부경주를 어, 후반 쪽으로 계속 좀 치우쳐서 제가 잡고 있는데요. 어, 여러분들 아시지만 제가 좀 그 후반에 좀 강합니다. 후반에. 검증된 사실 아닙니까? 여러분들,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지금 함께한 시간이 거의 한 삼, 사 개월 정도 돼가고 있는데 검증된 부분 아닙니까? 이거는. 어, 검증을 된 말들, 그러니까 검증을 된 말들을 가지고 승부를 해보고 싶다라는 거예요. 저는 항상 배당이 있든 없든. 하지만 뭐 제가 언제 점배당 같은 거 추천드리는 거 보셨습니까? 이렇게 어, 경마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자금 관리 잘 하시고요. 어, 금요일 경마에서 우리가 이기면 이긴 자금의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토요일을 붙어보고요. 어, 토요일도 만약에 이긴다 그러면 토요일에서 또 이긴 자금 삼십 퍼센트 가지고 어, 일요일 경마 붙어보자고요. 자, 좋은 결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. 지금 새벽 두 시입니다. 어, 내일 좀 올려드릴까 했었는데 음, 시간이 좀 빡빡할 것 같아서 새벽에 녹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좋은 결과 가지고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